언젠가 교수신문에서 삼백사 명의 교수들이 뽑은 올해의 사자성어 일 위로 어미도종이 선정된 적이 있습니다. 귀를 막고 종을 훔친다는 뜻으로 도둑이 종을 훔치면서 종소리가 나지만 자신의 귀를 막고 못 들은 척하며 종을 훔쳤다는 고사에서 나온 구절입니다. 객관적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귀만 틀어막는다고 해서 그 사실이 덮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이 글은 여시춘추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. 옛날 어떤 도둑이 빈집에 몰래 들어가 큰 종을 훔쳐 도망가려고 하였습니다. 그런데 종이 너무 커서 지고 갈 수가 없어 한참을 생각한 끝에 종을 깨트려서 쪼갠 다음 가져가기로 하였습니다. 그런데 종을 망치로 치는 순간 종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. 그러자 그 도둑은 다른 사람이 그 종소리를 듣고 쫓아올까 두려워 귀를 틀어막았습니다. 이 어리석은 도둑은 자신의 귀를 꽉 막으면 다른 사람도 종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. 그는 자신의 귀를 막든 안 막든 종소리가 사람들에게 들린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. 여시춘추는 이 이야기 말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오인문지 가야, 오기자문지 폐의. 남이 자신의 종 훔치는 소리를 듣는 것을 두려워한 것은 맞지만 자신만이 그 소리가 들릴 거라고 생각하여 두려워 귀를 막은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. 사람들은 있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. 누구나 다 듣고 있고 보고 있는 것을 자신의 손바닥으로 귀를 막고 눈을 가린다고 해서 가려질 수는 없습니다. 세상 사람들이 모두 손가락질하고 있는데 눈을 가린다고 그 사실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욕하고 있는데 자신의 귀를 아무리 잘 틀어막는다고 해도 그 사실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. 귀를 막으면 아무도 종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어리석은 도둑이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많은 것 같습니다. 문제를 회피하지 말고 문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